안녕하십니까? SUB 뉴스 문서윤입니다. 푸릇한 잎이 피어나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 산책하기에 좋은 요즘인데요. 오늘 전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4일 일부 단과대학에서 보궐선거가 시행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김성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4일 우리 대학, 사범대학, 사회과학대학, 인문예술대학에서 보궐선거가 시행되었습니다. 세 단과대학 모두 단일 후보로 사범대학 정입후보자는 국어교육과 이태관, 부입후보자는 사회교육과 김정은이 출마하였으며 사회과학대학 정입후보자는 물류학과 황현빈, 부입후보자는 법학과 부건희가 출마, 인문예술대학 정입후보자는 패션디자인학과 김성민, 부입후보자는 중어중문학과 홍은영입니다. 투표는 오전 8시 50분부터 오후 6시까지 각 단과대학 건물 입구에서 진행되었으며 투표율이 50% 미만인 단과대는 지난 5일 연장투표를 실시했습니다. 투표 결과 사범대학의 온빛 학생회는 유권자의 찬성 95.7%, 사회과학대학의 청명학생회는 찬성 96.1%, 인문예술대학의 모아학생회는 68.1%를 달성해 최종 당선되었습니다. 공석이었던 사범대학, 사회과학대학, 인문예술대학 학생회의 빈자리를 채울 온빛, 청명, 모아학생회의 행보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SUB 뉴스 김성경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6일 총동아리연합회 라온에서 동아리 박람회를 개최했는데요. 다양한 동아리와 교내기관 등 여러 단체가 참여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반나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6일 제38대 총동아리연합회 라온에서 동아리 박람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종교, 음악, 봉사, 학교 부속기관 등 여러 분야의 동아리가 참여하였는데요. 총 24개의 동아리가 박람회에 참여하여 신입생 및 재학생에게 동아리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녁에는 우리 대학 열린 광장에서 야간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커튼콜, 메아리, 뮤즈그린비, 석공, UCDC, 리스펙 등 순천대학교 음악분과 동아리가 참여하였습니다. 학업뿐만 아니라 동아리와 학교 프로그램에도 열심히 참여하여 많은 혜택을 누리는 순천대학교 학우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SUB 뉴스의 반나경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에서 선암사 특별전시회가 진행 중입니다. 전시는 10월까지 이어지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정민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3월 23일부터 10월 27일까지 국립순천대학교 박물관에서 세계유산 조계산 선암사 소장 불교문화재 특별전이 진행됩니다. 개막식은 지난 23일 오후 2시 순천대학교 박물관 1층 로비에서 진행됐는데요. 박물관장님의 개회사와 선암사 주지스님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테이프 커팅까지 개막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전시는 2층 강운 전시실에 마련되어 있으며 관람 시간은 주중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며 주말은 운영되지 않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선암사가 창건된 이래 소장 유물이 처음으로 외부로 반출돼 공개되는 것으로 그 의미가 큰데요. 순천대학교 박물관은 세계유산 선암사의 우수한 불교 문화재를 국민에게 널리 알리고 보존 관리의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보물 5점, 지방문화재 3점을 비롯하여 총 120여 점의 문화재를 전시하였습니다. 특별전을 통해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선암사의 역사와 순천의 불교 문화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SUB 뉴스 정민영입니다.
피어나는 싹들처럼 여러분의 일상에도 생기가 가득하길 바라며 이상으로 SUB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